네, 흥아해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만들고 있는 천당 주식입니다. 흥아해운이 금일 10%가량 이렇게 불반등이 나오는 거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전일에 이 흥아해운의 세력들은 아직 차트 안에 남아있고 추가 상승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놓쳐서는 안 될 이 세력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이 흥아해운은 우리가 좀 다른 주식이죠. 어떤 주식이냐? 해칭주로서 이 지수가 좀 조정을 받을 때 그때 수급을 받으면서 강한 상승이 나와주기 때문에 우리가 전략을 잘 짜셔야 되는데요. 그래서 금일은 이 흥아해운 또 어떻게 하면 끌고 갈 수 있는지 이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내용도 필독하셔가지고 여러분들 큰돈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이 흥아해운 같은 경우 제가 어제도 영상을 촬영하면서 10월 21일 확인할 수가 있죠. 이 미중관세 전쟁이 끝나지 않았고 이 전쟁은 희토류를 넘어서 해운 쪽으로 번지다 보니까 이거는 세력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이슈이기도 하고 어제 이 증시가 소폭 꺾인 부분도 있어요. 그런 부분에서 강하게 수급을 받을 수 있다. 우리가 종가 베팅도 굉장히 유리한 구간이고 최근에는 눌림 타점을 함께 진행을 했다면 현재 가격대에서는 우리가 돌파 매매가 가능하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제가 전일에는 1750원 가격대에 수급 붙여주면서 돌파가 나오게 된다면은 그때 우리가 돌파 매매를 하자. 돌파 매매를 하고 제일 중요한 가격대에 1800원 한 번 더 상단으로 찍으러 갈 텐데 저도 1840원 가격대에서 이 구독자 여러분들께 50% 매도 신호 보내드렸고 금일 우리가 좀 차트를 체크해야 되는 것은 이제 일봉 마감이 좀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일봉 마감이 1800원 이상에서 진행이 되면 긍정적으로 우리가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세력들이 추가로 펌핑을 준비하겠다라는 거고 만약에 현재 가격대에서 1780원 구간을 이탈하게 된다면은 그때 우리가 보수적으로 들어가고 다시 한 번 더 하단 라인에서 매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전략을 꼭 알아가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핵심은 우리가 저번 시간에 이 구간에서 추세 자체 전환과 함께 수급 들어오는 거 보고 여러분들과 종가 베팅을 함께 진행을 했었죠. 그 결과 큰 수익 보고 다시 한 번 더 눌림 타점을 적극적으로 이용을 했습니다. 제가 어제는 이렇게 윗꼬리가 나온다라는 것은 세력들이 상단 매물 소화하면서 추가 펌핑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늘 딱 이렇게 펌핑이 나와줬고 금일 종가 마감이 1800원 이상에서 하면 좋다. 만약에 이탈이 나오게 되면 1780원 구간에서 흐름을 읽으셔야 된다라는 걸 꼭 체크하고 넘어가 주시길 바랄게요.
제가 이 부분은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한 번 더 강조드렸고, 만약에 우리가 눌림 타점을 다시 한 번 더 잡는다고 하면은 1720원과 1750원 가격대에서 한번 지지받는 흐름을 체크하고 여기서 잘 지지받게 된다면은 그때 제가 여러분들께 다시 한 번 더 이 타점 안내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놓치지 말고 저와 함께 수익 보는 매매로 끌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지수가 좀 꺾이는 부분도 있고, 이 매수세가 이 에코그룹 쪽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여기서 강한 수급이 좀 나타내주고 있는데, 제가 아침에는 이 에코프로 여러분들께 브리핑을 좀 도와드렸습니다. 바로 전고점 돌파하는 거 보고 저희는 좀 단타 매매를 진행을 했고, 이런 전략들을 끊임없이 연락을 드리고 있는데요. 우리가 이런 전략 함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위에 제 개인 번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제 개인 번호로 행운의 숫자 7 아니면 흥아라고 연락을 주셔서 여러분들이 중요 타점 놓치지 말고 저와 함께 전일 이렇게 눌림 타점 통해서 수익을 보고 오늘은 돌파 매매를 해서 함께 수익을 보는 것처럼 이런 전략 저와 꾸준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기회가 정말 얼마 없습니다. 최근에 이 SK하이닉스 50만원 달성을 했고 삼성전자 10만원 가격대 아슬아슬하게 도착하지 못하고 가격 자체가 떨어진 이력이 있죠. 이런 부분에서 현재 주주 여러분들이 내가 어디 쪽에 투자를 해야 될까라는 고민들 많으실 거예요. 또 어제 이 SK하이닉스, 삼성전자 사신 분들도 계시겠죠. 지금은 우리가 전략 자체를 다르게 들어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은 수급 자체가 소폭 빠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고, 여기서 제가 이 흥아해운 같은 이런 종목들 짚어드리면서 하루하루 5%, 10% 꾸준한 단타와 다시 한 번 더 지수가 빠지게 된다면은 중장기 포트폴리오를 다시 한 번 더 구상해서 여러분들과 50%, 100% 우리가 함께 이 수익 본 것처럼 이런 전략을 구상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와 함께 하고 싶은 분들 연락을 저한테 주시고, 그래야 제가 문자 타점 도와드리며 어디까지나 강요 절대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정말 간절하다 하시는 분들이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금일은 이 흥아해운 큰 건 없습니다. 오늘 종가 마감 아까 말씀드린 가격대만 체크하시면 되고, 근데 주봉 차트를 보면 제가 주봉 차트를 좀 좋아하는 차트예요. 좋아하는 차트인데 보시는 것처럼 쌍바닥 만들면서 중요 구간 돌파니까 어떻게 됐죠? 강한 상승세 나타나준 거 확인할 수가 있죠. 지금 모습도 굉장히 비슷하다는 겁니다. 여기서 쌍바닥을 만들면서 바닥을 한번 더 찍고 갈지, 아니면 상단 라인에서 가격 자체를 지켜주면서 한 번 더 추가 펌핑이 나올 수 있는지 이 두 가지 흐름을 체크하셔야 되는데, 이제 주봉 마감 같은 경우 이 가격대가 1750원 이상에서 지속적으로 가격이 유지가 된다면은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왜냐, 중요 가격대 이상으로 층이 올라와 줬기 때문에 여기서 세력들이 가격을 유지하면서 수급 넣기가 굉장히 좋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 주봉 마감이 좀 긍정적으로 나갈 것으로 바라보고 있고, 만약에 상단에서 1,800원 구간을 제가 왜 지속적으로 강조를 드리냐면 여기서 한 번 더 유지가 될 시 여기 상단 꼬리 보이시죠? 꼬리 가격으로 한 번 더 도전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봉 차트상으로도 세력들이 이렇게 매수세 붙으면서 상단 매물 소화하고 한 번 더 수렴을 진행하다가 추가 펌핑이 나올 수 있는 이 구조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함께 공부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런 전략, 제가 중요한 내용도 한 가지 전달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 채널은 구독자 여러분들과 세력들의 타점은 물론 그리고 신속한 정보를 통해서 함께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는 채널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수익을 만들고 있는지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겠죠. 아까 보여드렸던 제 개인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구독자 한 분 한 분 다 저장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이 타점 브리핑을 무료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일일이 한 분 한 분 연락드리긴 좀 어려워서 이렇게 저장을 해서 여러분들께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 최근에 나갔던 종목 잠깐 보여드리자면 9월 10일 브리핑 함께 확인할 수가 있죠. 당시 종목이 NHN KCP였습니다. 매수가 13,200원, 그리고 목표가 1차와 2차 나눠서 연락을 드렸고 목표 수익률 손절가까지 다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어요. 근데 이 부분을 보시면 추후 추가 브리핑 예정이 있다라는 건데, 이 종목이 나가고 이대로 끝나는 게 아니라 만약에 이 NHN KCP가 2차 가격에서 추가 상승이 나오거나 아니면 오히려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다시 한 번 더 매수 추천이 나가거나, 이렇게 한 번 브리핑이 나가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브리핑이 나가면서 여러분들과 이 종목 끝까지 함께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무책임한 사람들도 몇 명 있어요. 그냥 종목만 던져놓고 뭐 이대로 상승합니다 이런 거는 정말 말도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이 종목이 나가고 우리가 이 목표가까지 끌고 나갈 수 있게 지속적으로 연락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감사하게도 이 NHN KCP 같은 경우 정말 탈없는 종목이었고 단 16일 만에 50%가 넘는 수익률을 안겨줬습니다. 판매 내역 9월 26일 날짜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56% 가까이 수익을 함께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이런 종목들 놓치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타점 브리핑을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도와드리는 이유, 제 채널이 성장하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무료 타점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지난 3개월 동안 1000명 가까이 늘어나면서 저 또한 더 큰 욕심이 생겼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 타점을 받고 함께 수익을 만드는 거에 있어서 욕심이 나셨겠지만 저는 제 채널 2500명에서 향후 10,000명, 50,000명, 10만 명 갈 때까지 여러분들과 소통할 예정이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 주식으로 좀 이름을 알리고 싶어서 여러분들께 무료 타점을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 현재는 텔레그램 방도 함께 이용을 하고 있지만 아직 문자로 연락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문자로도 연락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 영상을 통해서 브리핑을 받기 좀 버거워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이제 장중에 제가 영상을 좀 올리기가 어렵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께 브리핑을 안내 도와드려야 되고 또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하는 데 있어서 조금 시간 delay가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 눌림 타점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진행을 할 수 있지만 뭐 불타기나 아니면 실시간으로 매도 타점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이 매도 타점이라는 거 한번 놓치게 되면 우리가 고점에서 물리게 되거나 아니면 갑작스러운 윗꼬리 때문에 오히려 수익 자체가 안 좋게 끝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세력들의 타점과 심리 분석을 통해 함께 수익을 즐기고 싶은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456-8354로 여러분들이 저와 수익을 보고 부자가 되자라는 의미에서 부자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브리핑을 통해 함께 수익 나는 매매가 되시길 바랄게요. 또 최근에 이 반도체 종목들이 강세를 나타내줬었죠. 이 반도체도 저희가 8월 말과 9월 초에 함께 매집을 했던 종목인데요. 우리가 함께 매집했던 이 테크잉 종목 어느 정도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 써서 안간 반도체 종목들 함께 공략하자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 결과 이 AD테크놀로지 현재 큰 수익을 안겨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런 흐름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물론 제가 사용하고 있는 세력들의 매집 지표도 있지만 중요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이렇게 제공을 하면서 시장에서 저평가된 종목은 물론 현재 이 바닥 구간에서 강한 움직임을 나타내줄 수 있는 이슈를 더 빠르게 캐치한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 내용도 정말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이걸 함께 봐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현재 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데이터 센터 수혜로 인해 이 메모리 가격의 폭등과 공장 추진으로 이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이 폭발적인 움직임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 결과 저희는 이번 9월 달에도 이 반도체 종목들이 큰 흐름을 안겨다 줬고 아직 안 간 종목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을 하면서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끌고 나가고 싶으니까 여러분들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셔서 저와 소중한 인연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번 9월달 빠질 수 없는 세력주가 한 가지 있죠. 바로 이 로킷헬스케어인데, 이 로킷헬스케어도 제가 이 구간대에서 여러분들 흔들릴 게 아니라 세력들은 물량 자체를 더 끊임없이 모으고 있고 우리가 단기적인 목표가 봤을 때 2만원 가격대 확인할 수 있지만 2만원 구간 돌파하게 되면 우리는 이 목표가 자체를 더욱 끌어올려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보시면 9월 8일 날짜 확인할 수가 있죠. 윗꼬리 음봉 전혀 흔들릴 거 없다. 과거 패턴을 보면 세력들은 이제 시작이고 저와 함께 지금 여기서라도 매집을 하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때 가격을 보시면 15,930원이었는데 그 이후로 어떻게 됐을까요? 보시는 것처럼 최고점 28,750원을 달성을 하고 그 다음 세력들의 차익 매물이 서서히 나오기 시작한다라는, 그래서 이런 정보들 여러분들 놓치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리고 제가 9월 8일에도 영상을 촬영하면서 여러분들이 꼭 모아가셔야 된다라고 했지만 조회수하고 좋아요 자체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이 종목들을 놓치신 분들이 많을까봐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실 수 있도록 제가 이 링크를 하나 첨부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되시면 여러분들이 저에게 편하게 연락할 수 있는 이 문자 사이트로 넘어가니까 이 부분 꼭 참고해 주시고, 제가 댓글창에도 이렇게 작성을 해놨어요. 모바일에서 클릭하게 되면 문자 작성 화면으로 바뀌게 되니까 이 내용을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로킷헬스케어 저희는 여기서 함께 매집을 해서 최고점 28,000원에서 전량 매도 신호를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매도 타점이 정말 중요한 이유가 끌고 가는 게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전략들을 저만의 노하우로 여러분들과 함께 매집을 해서 흔들릴 게 아니라 단 1개월 만에 70% 수익률을 달성해 줬던 것처럼 이런 전략 브리핑 함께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로 행운의 숫자 7 아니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종목들 있죠? 이 종목들 저에게 문자로 연락을 주시면 이 종목들에 대한 브리핑은 물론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 종목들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 내용 꼭 참고하셔서 저와 남은 기간 수익 나는 매매로 오랫동안 끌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서 영상 시청해주신 점 감사합니다.